형이 어디 갔어요, 아저씨? 땅땅 봐.
아, <laughs> 쌍쌍바 맛있어요? 매일 좋아요, 쌍쌍바는.
끊어.
아. <laughs> 뭐예요?
네. 거꾸로 뭐냐? 그래서 여기를 여기 네, 내주니까.
몇인데? 아유, 잘하네.
세 개.
이야.
엄청 무시무시하네.
꿈속으로?
근데 엄청 무서운, 엄청 커요. 그리고 에너지.
어.
에너지.
에너지 흡수한다고? 너 흡수가 뭔지 알아?
벨라는 아니야, 벨라는. 저걸 왜 투표시냈어? 그래도 나도 다양한 거야.
그 따라한 거야?
움직여, 움직여.
시작! 우와! 우와! 장난 아니야? 장난 아니지? 우와! 우와! 추락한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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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꾸로. 우와!
얼른 가세요,
나.
우와! 뚜그닥 뚜그닥. 조심해. 조심해. 위험해, 위험해. 뚜그닥 뚜그닥 뚜그닥. 뚜그닥 뚜그닥.
나는 그래도 살아있지.
엄마, 엄마.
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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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
그래도 형님은 순서대로 잘 쓰네요.
야, 넌 무슨 달력을 한 번에 이게 두 달치를 너 어떻게 해?
그래도 내가 옷장이야 봐. 모르겠다.
어?
그 다음 뭐지?
40, 40, 40.
40, 4, 10,
네.
4,
오.
2.
엄마는 예쁜 옷을 입으라고 사준 적이 있지만 선택은 너희들의 몫이야.
아니요. 엄마 이거 어딨어요?
추워. 형아 춥대.
이거?
두 번째 손가락. 보리차 마실 거야 너?
아니,
건강 생각. 너는 뭐 마실 거야?
좀 이따가 먹을래. 이거 내일 마실까? 이것도 내일 마실까?
야, 너 글로 가면 경찰서로 가야 돼. 일로 와. 계산하고 가야지.
아, 내가 그걸 왜 깜빡하고 있었지?
소중해? 아이고. 뚜루루룬. 어떡해. 아주.
이거 크예요?
<laughs> 이거 F, S. 배달 잘하고 오세요, 아저씨.
네. 배달 왔습니다.
어이구. 배달 한 번 더 할래요?
네. 나도 할 거예요.
여기 2001동 2002호예요. 501동 2451호에 가세요.
냉장고는
<laughs> 조심해요.
네요. 그 누구 겁니까? 그
아, 그렇지. 띵동.
누구 거야, 엄마?
저거 너네 거. 조금씩 이렇게 해놓. <laughs>
이거 나도 싫어.
형아 한 번밖에 안 해봤잖아.
나오잖아.
어이구. 저기요.
이건 어디?
이렇게 이거 손세정제 아니에요. 아이언맨.
아이언맨.
<laughs>
Oh, I leave what's wrong, 'cause I've seen down ending the night. No point to resist, nor have a fight. From days to years, just passing by. We lost.
저기요. 어떡해. 저기요. 잠을 깨라고 아이스크림 준 건데.
뚱새, 눈 떠.
아, 자는 거야, 먹는 거야, 그죠? 따로.
나가세요. 맛있는 거.
어머!
You know what's wrong to be with you. I never felt you wanted to. Like all those parties without fun, like a summer without sun.
손세정은
You know what's wrong to be with you.
운동하겠습니다.